자요. Hey baby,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흔들리는 내 맘 모르겠니? 좀 더 핫하게 완전 와일드하게 making love. 뚜루루 뚜루루 흔들어 흔들어 놀라게 흔들어. Shake it, shake it, shake it. 엄마 보여요? 아, 너무 잘해요. 엄마 딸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요, 우리 아연이. 아이고. 이게 뭐야? 이 냄새. 응가 냄새. 응가 냄새. 이 누군가야?
오늘 이쁘게 입으셨네요. 오늘 무슨 날이에요?
아니요, 그냥 예뻐 보여.
너는 인상 쓰잖아.
오빠 근데 그쪽으로 쳐다보질 않아. 아니 근데 근데 어, 너무 이쁘게 생겼. 속눈썹 진짜 길다니까. 아우 시끄러. 알았어, 알았어. 오빠 안아볼래?
어, 근데 이거 좀 해줘야지.
차야. 커피 먹을 사람 차요. 차요.
음.
아, 예뻐.
짱아.
언제 이렇게 컸니? 이게 뭐야? 아. <laughs> 너무 예쁘다.
눌러주세요.
하나, 이거 뭐야?
눌러볼까요? 눌러볼까요? 이쪽 손도 빼서 눌러볼까요? 넌 할 수 있어. 눌러보자. 고민해서 눌러보자. 누르라. 얼른 누르라. 누르라. <laughs> 재능이 있다고 얘기하라. 누르라. 이렇게 누르라. <laughs>
우와! 솔, 파, 솔, 미, 솔, 파, 파, 으, 니, 니.
짱아야. 오케이. 오케이. 네, 들어가세요.
안녕. <laughs> 짱하연도 나중에 커서 소고기 먹자.
절로 갈까?
짱아 얼굴 한 번만.
큰 이모 오나 봐. 내가 또.